네, 지금은 대체로 맑고 낮 기온도 이십 도로 웃돌아 포근한데요. 하지만 저녁 무렵부터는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늦은 밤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내일은 전국에 메마른 대기를 촉촉히 적셔줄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이번 비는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다소 많은 비가 오겠고요. 중부지방에서는 한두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늦은 밤에 제주부터 시작된 비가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비는 오후 늦게 서쪽 지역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제주가 이십에서 육십, 남부지방은 십에서 사십, 중부지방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십사 도, 부산은 십팔 도로 오늘보다 삼, 사 도 높겠지만 낮 기온은 오늘보다 삼, 사 도 낮겠습니다. 서울이 십팔 도, 춘천이 십칠 도, 전주와 광주는 십구 도 예상됩니다. 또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한두 차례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